안녕하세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지난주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우리는 슬퍼하지 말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기쁘고 행복하게 보내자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그 약속 잘 지켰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은 약속을 잘 지키려고 노력했다고요? 참 잘했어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처럼 슬퍼하지 않고 예수님께 감사하며 기쁘고 행복하게 한 주를 보내려고 노력했어요. 우리 이번 주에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으로 친구들과 함께 들어가려고 해요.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죠? 그래요. 오늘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고 기도 먼저 드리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어요? 그럼 기도 드릴게요. 하나님, 날마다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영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나의 마음속에 새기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의 귀를 열어주시고 나의 입술로 아멘 하며 말씀을 나의 마음속에 새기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으려고 해요. 알죠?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읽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말씀으로 이겨요. 와, 아주 씩씩하게 잘 읽어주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 말씀이에요. 그 중에서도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이에요. 우리 그것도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참 잘 따라 읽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지금부터 그림을 보여줄까 해요. 어떤 그림인지 같이 볼까요? 우리 친구들, 그림 속에 있는 친구들 지금 모습 보이나요? 어떤 친구는 교회 안 가고 장난감 갖고 놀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고, 또 어떤 친구는 내가 유리창을 깨뜨렸지만 엄마한테 혼날까봐 친구가 그랬다고 거짓말해야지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친구 장난감을 나도 놀고 싶어서 몰래 가지고 와서 엄마에게 거짓말을 해야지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도 있대요.
이런 생각과 모습을 예수님은 기뻐하실까요? 맞아요. 예수님은 기뻐하시지 않고 슬퍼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걸 아주 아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마귀랍니다. 이 마귀라는 친구는 우리가 죄를 짓도록 우리를 유혹해요. 어떻게? 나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나쁜 생각을 심어주는 게 바로 마귀예요. 그런 나쁜 마귀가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예수님도 시험했대요. 어떻게 예수님을 시험을 했는지 또 어떻게 유혹을 했는지 우리 같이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매일 밥을 먹어요. 맛있는 간식도 먹죠. 그런데 밥도 먹지 않고 다른 간식도 먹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 기도를 금식 기도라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셨어요. 그런 예수님을 마귀가 찾아와서 시험을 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하고 말이에요. 그런 마귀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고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쳤어요. 그러자 마귀는 예수님을 이번에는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또 시험을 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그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다치지 않게 하시고 살려주실 거야. 이번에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하고 말이에요. 마귀는 이번에도 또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말했어요. 만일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하면서 예수님을 또 시험했어요. 세 번째 시험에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쳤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고 말이에요. 예수님은 마귀의 모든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그러자 마귀는 떠나가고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 곁에서 수종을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했던 마귀는 우리도 시험을 해요. 우리가 마귀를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 또 거짓말하고 싶어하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바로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거예요. 여기 그림처럼 주일날 교회 가지 않고 장난감 가지고 놀고 싶어하는 마음, 또 내가 유리창을 깼지만 엄마한테 혼날까봐 친구가 그랬다고 거짓말하는 마음, 또 친구의 장난감이 너무 좋아서 <clears throat> 내가 몰래 가지고 와서 놀고 싶어하는 마음, 이런 나쁜 마음을 주는 것이 바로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사탄 마귀를 어떻게 물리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죠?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암송하면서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오늘 우리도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같이 기도드렸으면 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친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앞으로 우리 마음속에 마귀가 찾아와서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 중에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탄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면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뀔 거예요. 그럼 우리 마음속에 친구들의 미워하는 마음은 사라지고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서 우리가 사탄 마귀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송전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말씀 잊지 않고 사탄 마귀가 찾아올 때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 말하면서 나쁜 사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부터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쁜 사탄 마귀의 유혹에서 승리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